오, 지우 좋아. 그래, 지우 자세 좋아. 잘한다. 어. 어, 어, 조심. 앞에 발을 살짝 들어. 어. 어, 넘어지지 말고. 어, 지우 잘하네. 언니 위에. 거기. 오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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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 어, 지우 잘했지? 어. 지우처럼 이렇게 옆으로 타는 거야, 하윤아. 앞으로 갈 때도. 어, 깜짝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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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, 잘했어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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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지우야, 이쪽으로 와. 넓은 데로 와, 넓은 데로. 그쪽 말고. 오, 버텼어. 그치, 잘한다. 지우야, 넓은 데로 가, 넓은 데로. 아, 이거 앞에서 깜짝거려. 지우야, 이 넓은 데로 와, 넓은 데로. 아니, 서서. 어, 그대로 일어서. 어, 그대로 서. 어, 넓은 데로 쭉 가. 어, 쭉, 쭉. 수현이도 거기 코너 있지 말고 위험하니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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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괜찮아?